대명종합건설 대표이사 지우종의 탈세 혐의를 수사 중인 검찰이 분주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4국의 세무조사에서 시작된 이번 사건은 장기화에 따른 탈세에서 불법 승계까지 사건이 확대된 것 아니냐는 의혹을 낳아왔습니다. 이에 법조계에서는 검찰 수사에 진전된 부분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으며 대명종합건설에 대한 수사는 서울중앙지법 형사 13부 부장검사 오정희가 맡아 지난 2019년 9월 서울지방국세청으로부터 탈세 혐의 등을 넘겨받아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앞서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4국은 대명종합건설에 대한 세무조사 결과 탈세 혐의가 드러났다며 과징금 200억 원을 부과하고 검찰에 고발했는데요. 대명종합건설은 과다 계상 등의 방식으로 탈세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대명종합건설은 빌리지 않은 돈을 허위로 회계장부에 기재하고 오너 일가가 특수관계자에게 헐값에 아파트를 넘겨줬다는 의혹도 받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검찰 수사가 길어진 이유가 창업주인 지승동 회장에서 장남 지우종 대명종합건설 대표 3세로 추정되는 지정현 씨 하우스펜 최대 주주로 이어지는 불법 승계 의혹이란 분석도 있습니다. 이는 2010년 대명종합건설은 서울지방국세청으로부터 세무조사를 받으면서 당시 지승동 회장이 특수관계자가 아닌 자와 거래로 손자에게 증여하는 세대 생략 증여한 사실이 드러난 바 있어서입니다. 특히 이 사건은 2016년 세무조사 무마청탁 사실이 드러나면서 검찰 수사로 확대돼 대명종합건설 관계자 등이 구속 기소됐습니다. 한편 대명종합건설은 박근혜 전 대통령 대선 후보 시절인 2012년 개인 최고 한도인 각 1,000만 원씩 총 3천만 원의 후원금을 낸 사실이 알려진 바 있는데요. 이후 친박근혜 성향 기업으로 꼽힌 대명종합건설은 2012년 50억 원 수준이던 매출이 2017년 2천억 원으로 오르는 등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